이게 그 운전 많이 하는 것도 영향이 있어요?
영향이 있죠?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많이 오더라고요.
음.
다리는 또 왜 이렇게 길어요? 힘들게. 팔꿈치가 바닥으로 가야 돼요. 그렇지. 꽉 눌러줘요. 그렇지. 요거 유지해요. 자, 이거 꽉 눌러요. 더, 더. 여기, 여기 눌러. 여기가 뜨면 안 돼. 두 개, 세 개 접혀 있죠. 저렇게 돼요. 저렇게 돼요.
아, 진짜 많이 해줘야겠네.
네. 거의 팔은 연체동물인데요? <laughs> 통증 있어요?
아니요.
괜찮죠? 자, 이 상태에서 숨만 크게 쉬어보세요. 그렇죠. 후, 뱉고요. 자, 다시 숨 크게 쉬고요. 후. 밑으로 살짝만 더 내려와 볼게요. 쭉 더 등이 어깨가 여기까지 더 내려오도록. 더. 조금 더요. 됐어요. 자, 숨 한 번만 크게 쉬어봐요. 후, 뱉고, 후, 힘 쭉 빼고. 이쪽 다리만 이렇게 할게요. 이걸 저한테 조금만 더 가까이. 여기는 쭉 펴주시고. 이거 손 줘줘요. 이쪽. 안 떨어져요. <laughs> 떨어질까봐. <laughs> 안 떨어져요. 힘 빼고 계세요, 그냥. 고관절이 뻣뻣해갖고. 상체 비해 하체 뻣뻣한 거 느껴지죠?
네.
자, 숨 크게 쉬어보세요. 후, 뱉어볼게요. 후, 쭉. 됐어요.
자, 숨 한 번만 크게 쉬어요. 후, 몸에 힘 빼고 후, 쭉 끝까지. 뻣뻣해라. <laughs> 내려주세요. 땡기죠?
네.
엉덩이 쪽이랑 같이 땡길 거예요.
네.
저도 스트레칭 좀 할게요. 이거 운동하기 전에 평상시에 좀 해줘야 돼요.
진짜 이거 어떻게 해요?
이따 알려줄게요. 그대로만 계세요. 뒤꿈치를 쭉 내밀어 보세요. 종아리가 좀 당길 거예요. 살짝 위로 더 올라가셔도 돼요. 네. 계시고 편하게 계시고요. 자, 무릎 핀 상태로 아까처럼 뒤꿈치를 쭉 밀어낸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종아리가 좀 당길 거예요. 저한테 그냥 제 어깨에다가 다리를 그냥 툭 얹혀놔요. 힘 다 빼고. 알겠죠? 살짝 당길 거예요. 힘 빼고 있어요, 그냥. 됐어요. 위로 살짝 올라가고. 그렇지. 그냥 툭 얹혀놔요. 힘 빼고. 됐어. 엎드려 보세요. 이제 천천히 옆으로 돌아서.
앉아보시겠어요, 이제? 힘들죠? 이렇게 딱 숙여줘요. 척추 엄청 풀려시네. 그대로 있어요. 됐어요. 이쪽 보고 앉아보세요. 저쪽. 어깨 힘 빼고 있어요. 이제 엎드려 보시겠어요? 똑같이 무릎 핀 상태로요. 위로 들어볼게요. 아니, 하나만, 하나만. 됐어요. 내리고요. 자, 다시 오른쪽. 됐어요. 그대로 있어봐요. 몸에 힘 빼고 편하게 있어요. 이건 또 오른쪽이 안 가네요. 아까는 왼쪽이 안 갔거든요. 됐어요. 천천히 돌아서 일어나시면 돼요.